자, 오늘 실전 적용 문제 네 번째 마지막 부분입니다. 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Two types of procrastinator have been recognized. 네, 이 두 가지의 뭐 procrastinator 하면은 네, 밑에 나와 있죠. 일을 네, 미루는 사람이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이것이 두 가지로 인식이 됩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네, optimistic and pessimistic. 네, optimistic 하면은 네, 어, 낙관적인 네, 일을 긍정적으로 일을 미루는 사람이고 pessimistic 하면은 네, 비관적인 이런 의미네요. 비관적으로 일을 미루는 사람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자, optimistic uh, procrastinators delay their intentions, but do not worry about doing so. 네. 낙관적인 일을 뭐, 어, 미루는 사람은 네, delay 미룹니다. 그들의 의도 일을 미룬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함에 있어서 큰 걱정을 안 한다라는 거. They are confident that they will succeed in the end, regardless of their engagement in the intended action now or later. 그죠? 그들은 어, confident 하면은 네, 자신감 네, 있는 이런 뜻이죠. 네, 그들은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들이 결국에 성공을 할 거라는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죠. Regardless of 뭐뭐에도 네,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그들의 어떤 참여에도 불구하고, 그쵸? 어떤 의도된 그런 행동이 지금이나 혹은 나중에 참여를 함에도 불구하고, 네, 그쵸? 어, 결국에는 성공할 것이다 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네, 네, overestimate, they over, overestimate 하면은 네, 과대, 네, 평가, 네, 하다라는 뜻이죠. 그들은 과대 평가합니다. 그들의 어떤 진보나 발전을 네, 과대 평가하죠. 그리고 그들의 기회를 네, 어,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underestimate 하면은 네, 과소 네, 평가 네, 하다가 되겠네요. 그들의 노력입니다. 네, 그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그러한 노력들을 과소평가하더라. 네, 앞에 있는 내용을 부연 설명하고 있죠. 네, 여기는 게다가에 해당하는 말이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자, in contrast, 반면에 pessimistic procrastinators do worry about their procrastination. 그죠? 어, 비관적인 네, 이러한 일을 미루는 사람들은 네, 그들의 일을 미룸, 네을 걱정을 한다라는 얘기죠. Be aware of 하면 무엇 무엇을 네, 알고 있다라는 뜻이죠. 네, 그들은 어떠한 사실, 그들이 네, 스케줄 뒤에 물러나 있다라는 것을 네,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still procrastinate because they are unsure how to deal with the task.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들은 네, 일을 미룹니다. 왜냐? 그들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 되겠죠. 그 일을 어떻게 네, 다루다, 네, 처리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네, 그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일을 미루는 것이죠. They feel inconfident, competent and are afraid that their involvement in the task will prove their incompetence. 어, incompetence. 그죠? 그들은 어, 무능함, 어, 무능함을 느낍니다. 네, 그리고 두려워하죠. 그들의 어떠한 참여가 되겠네요. 그 일에 대한 참여가 네, 그들의 무능함을 증명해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두려워한다 라는 거죠. 자, B 봅시다. They procrastinate to avoid unpleasant experiences. 그들은 일을 미룹니다. 네, 무엇을 피하기 위해? 네, 어떠한 네, 즐겁지 않은, 유쾌하지 않은 경험을 피하기 위해서 네, 일을 미룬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B에는 내용을 정리하는 뭐 그러므로 라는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야 적절하겠네요. 따라서 네, 빈칸에 가장 적절한 거 일 번에는 더욱이, 그쵸? 게다가 이런 의미고 B는 그러므로에 해당하는 네, 사 번이 적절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번 보겠습니다. The danger that the human population poses to the environment is the result of two factors. Uh, the A of people and the environmental impact of each person. 그쵸? 음, 위험이 되겠네요. 네, 인구. 인간의 어떤 수가, 네, 포즈 하면은, 네, 자세를, 네, 취하다.
잡다 이런 뜻이죠. 환경에 어, 취하는, 인구가 취하는 그러한 위험은 어떠한 결과다? 두 가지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사람들의 이것과 환경적인 네, 영향이 될 수 있겠네요. 그쵸? 각 개인이 갖는 네, 환경적인 영향, 영향이다라는 거. 자, 내용 계속 봅시다. When there are few people on Earth and limited technology, the human impact was pre, uh, pretty, primarily uh, local. 그죠? 어, 사람들이 네, few, a가 없죠. 그래서 거의 없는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네, 지구상의 사람들이 거의 없었을 때, 그리고 아주 제한적인 기술만 있었을 때, 인간의 영향, 영향은 네, primarily 하면 주로, 네, local 하면 지역적인, 네, 국소적인, 그 지역 일부에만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이죠. Even so, 네, 심지어 그렇더라, 그렇다 하더라도, 네, people have affected the environment for a surprisingly long time. 사람들은, 네, 영향을 주었습니다. 영향을 미쳤습니다. 환경에 아주 놀랄 정도로 길게, 오랜 시간 동안 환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It started with the use of fire to clear land and it continued. New research shows with large effect on the, on the environment by early civilizations. 자, 그것은 시작되었습니다. 네, 땅을 개간하기 위하여 네, 불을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 그것이 계속되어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보여주는 바로는 네, 아주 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네, 초기 네, civilization, 문명이 되겠네요. 그죠? For example, 예를 들면 large areas of North America uh, were modified by American Indians who used fire for a variety of reasons and modified the forests of the uh, eastern United States. 그죠? 자, 예를 들면 넓은 지역, 미국의 네, 북미 지역의 넓은 지역이 네, modify 하면은 네, 변경하다, 바꾸다, 네, 바꾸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American Indian들에 의해 바꾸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 American Indian들은 그죠? 계속적 용법이죠. 네, and and they 네, 그들 이 American Indian들은 네, 불을 사용했습니다. 다양한 이유로. 그리고 바꾸게 되었죠. 숲을 네, 그 동부 미국 지역에 있는 그 숲을 네, 바꾸게 되었다라는 거. The problem now is that there are so many people and our technologies are so powerful that our effect On, on, on the environment are even more 빈칸 이래 돼 있죠. 네, 어, 그 문제는 바로 지금의 문제는 바로 뭐다? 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과학기술이 너무나도 강력해서 네, 지금 네, so that 있죠? 너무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우리의 과학기술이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그 영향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더 심각하다, 더 크다 이런 의미가 돼야겠네요. 그렇죠? 여기서는 뭐 크다의 의미가 들어가야겠죠. 네, this could cause a negative cycle. The more people, the worse the environment, the worse the environment and fewer people. 그죠? 자, 이것은 부정적인 어떤 원을 그리게 된다. 네. 그게 바로 뭐다? 더 많은 사람이 증가하면 환경은 안 좋아지고 환경이 안 좋아지면 사람들도 결국엔 줄어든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네요. 그죠? 네, 따라서 가장 적절한 것. 네, 어, 결국 뭐가 문제가 됩니까? 사람의 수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A에는 number가 되어야 됐고 그 영향이 지역적이지 않고 네, 여기서는 local의 반대말인 네, 글로벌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보겠습니다. One swallow doesn't make a summer. 네, 한 마리의 제비가 네, 여름을 만들지 않는다라는 거. 자, you might think this phrase comes from uh, William Shakespeare or another great poet. It looks as though it might. 자, 당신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가, 그죠? 네, 윌리엄 셰익스피어나 다른 유명한 시인들로부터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은 as though 하면 as if죠. 네, 마치 뭐뭐처럼 그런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 자, A 봅시다. It's from Aristotle's book, The Nicomachean, Nicomachean uh, Ethics. 자, 여기서는 네, 어, 유명한 시집에서 왔을 것 같지만, 네, 여기서는 그러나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어야겠네요. 자, 그것은 네, 사실 어디서 왔더라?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인 니코마, 어, 니코마코스 Ethics, 윤리학이 되겠네요. 네, 이곳에서 왔다. The point he was making was that just as it takes more than a, the, or the appearance of one swallow to prove that summer has arrived, so a few moments of the pleasure don't add up to true, happy, true happiness.
자, 어, 논점이죠. 가장 중요한 핵심, 그가 말하고, 말하려고 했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무엇이다? 네, 그것 이상이다 라는 것이죠. 무엇 이상? 추, 어, appearance 하면은 네, 출현이 되겠네요. 한 마리의 제비가 출현하는 것 이상이라는 거죠. 네, prove 하면 네, 증명하다가 되겠네요. 네, 여름이 왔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네, 제비의 출현 그 이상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이 되겠네요. 그죠? 그 즐거움이라는 것의 짧은 시간이 네, add up to 하면은 네, 결국 뭐뭐가 네, 되다 이런 뜻이네요. 네, 진정한 행복이 되지 않는다. 그 짧은 순간이 네, 결국 진정한 행복이 아니다라는 거죠. 네, 행복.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행복은 was not matter of a short-term, short-term joy. 네, 어떤 단기간의 즐거움이 아니다라는 거. 자, 놀랍게도 he believed that children couldn't be happy. 그는 믿었습니다. 아이들은 행복할 수 없다라고 믿었습니다. 자, this sound absurd. 자, 이것이 어리석은 네, 터무니 어, 터무, 터무니 없는 그런 소리로 들릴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보여주기를 이것은 어, 그의, 그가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어, 행복을 보는 관점이 우리의 것과 어떻게 다른지 보여줍니다. Children are just beginning their lives and so uh, haven't had a full life in any sense. 그죠? 어, 아이들은 네, 어, 이제 막 그들의 삶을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그들은 그들의 인생을 충분히 네, 보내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 어떠한 관점에서 네, 그들의 인생을 충분히 즐겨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행복하지 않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네, 이것은 즉, 네, 다시 말하면, 뭐 혹은 뭐 요약하자면, 이러한 내용이 돼야겠죠. True happiness required a longer life in his view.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은 네, 필요로 네, 하다 이런 뜻이죠. 네, 더 긴 삶, 그의 관점에서는 더 오래 삶을 살아봐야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네, 따라서 가장 적절한 것. 네, A에는 사실 이런 말이 들어가야겠고, 네, 요약하자면 에 해당하는 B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 되겠네요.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